할렐루야. 자, 오늘 새벽에도 승리하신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이제 한 주간 가장 추울 때 여러분들이 정말 나와서 기도하셨는데 이제 금년에 재정의 문제를 좀 풀고 소망 가운데 2017년도를 시작하게 된 줄 믿습니다. 자, 오늘과 이제 저녁 시간 남아 있습니다. 두 번의 시간을 통해서 재정의 문제들이 어떻게 좀 정리되고 우리가 해결되고 소망을 가져야 될 텐데, 오늘 저녁까지 여러분 끝까지 마음 놓지 마시고 재정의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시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옆에 분들하고 좀 서로 살짝 보면서 인사합시다. 재정의 문제 해결합시다. 기도하실까요? 인사하시겠습니다. 자, 재정의 문제는 희망이 있는 게 뭐냐면 고정적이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통해서 재정의 문제들은 늘 유동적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좋을 수도 있지만 나쁠 수도 있어요. 나쁠 수만 있는 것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계속 이것들이 이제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주님과의 신뢰관계 속에서 언제든지 회복될 수 있다. 세상에는 참 한번 쓰러지면 무너지면 어렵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다릅니다. 거기에 우리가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원 닫기. 원이라는 게 뭐냐? 우리가 보통 이렇게 시간표도 할 때 보면은 동그랗게 해서 뭐 언제 일어나고 옛날부터 그렇게 했었잖아요. 그렇죠? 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생필품, 또 헌금, 돕는 거, 또 쓰는 거, 자녀 교육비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서 원에다가 이렇게 그려볼 수 있는데, 그 원, 필요한 소유의 모든 것을 포함하는 원, 그런 개념이죠. 여러분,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은 생활하는데 얼마만큼의 돈이 있으면 족합니까? 우리에게 재정을 주시는 가장 큰 이유는 비전입니다. 여러분들의 비전이죠. 여러분들의 필요와 여러분들의 끝없는 소비를 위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비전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인생을 살아갈 때 내가 정말 얼마만큼의 돈이 필요한가, 그 원을 자꾸 넓혀 나가시면은 문제가 심각해져요. 수입이 생기면 생길수록 원이 넓어져 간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비전과 아무 관계없는 사람들이죠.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물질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를 주시던 그 원은 일정한 수준에서 닫고 나머지 것들이 주의 영광을 비전을 위해서 쓰임 받아야 우리들에게 소망이 있고 물질을 주시는 하나님에게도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끝이 없잖아요. 좋은 것들은 날마다 나와요. 작년에 새 차를 샀는데 올해 보니까 또 좋은 차가 또 나오네. 그렇죠? 그럼 타고 다니는 차는 아, 이거 빨리 바꿔야 되는데, 그리고 자꾸 새 차만 쳐다봐. 근데 새 차는 나오면 나올수록 늘 비싼 차들이 나오거든요. 집도 마찬가지고 옷도 마찬가지고, 작년에 코트를 샀는데 올해 보니까 롱코트가 또 유행이라네. 아, 롱코트 입고 다니는 사람 보면 부러워가지고 입을 게 있는데, 아, 롱코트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사회는 소비적인 자본주의니까, 소비적인 사회니까 계속 새 차 나오고 새로운 디자인 나오고 새로운 거 계속 나와요. 내가 추울 때 입을 옷이면 족한데 유행 따라 사느라고 계속 필요한 것들이 많아져요. 그러면 우리의 원은 계속 커지는 거죠. 그래서 수입이 우리가 작은 게 아닌데 그 수입을 가지고 그것을 따라잡기가 어려워요. 씀씀이가 더 커지죠. 그러면 끝도 없는 순환 속에서 우리는 그저 돈돈 하면서 살다가 그렇게 우리는 인생을 마쳐야 되겠죠. 순환의 끝, 내 원의 끝, 소비의 끝, 이거 한계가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한계가. 물론 다양하면 좋죠. 상황에 따라 살 수 있으면 좋죠. 하지만 우리는 비전을 따라 살아가야 될 사람들인데 내게 주신 것을 전부 그렇게 소비하고 나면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일정 부분에 있어서 그래, 내가 요 정도의 범위 내에서는 문을 닫자. 더 이상 이거면 됐지, 이거면 됐지, 뭐 몇 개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이게 이거면 그냥 되지 않나. 뭐 그렇게 그냥 더 여러 개가 있어야 되고 더 여러 개가 있어야 되고. 이해해요, 이해해. 그리고 그렇게 또 살아봐야 또 뭔가 알겠죠. 하지만 그렇게 살 수는 <clears throat> 없지 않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고린도후서 9장 10절로 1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고린도후서의 말씀 자꾸 읽는 것은 우리가 재정의 5가지 쓰임새가 여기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래요. 10의 1조는 정해진 겁니다. 하지만 정해지지 않았죠. 더 많이 주시면 더 10의 1조가 늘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통로를 여는 거죠. 이건 여러분 것이 아닙니다. 누구 거라고요? 명확히 하셔야 돼요. 이건 여러분 게 아니에요. 여러분 거라서 내가 그냥 드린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내 거 아니에요. 이거 드린다고 헌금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라서 드리라고 하는 것이니까 이건 드려야 되는 거죠. 이건 주님의 것입니다. 정해져 있어요. 이건 정해져 있어. 두 번째, 먹는 양식입니다. 어떻게 먹어야, 얼마나 먹어야 기름지고 배부르고 정말 잘 사는 겁니까? 얼마나 먹어야, 어떻게 먹어야, 얼마나 좋은 걸 먹어야, 저 위에 북한에 계신 어떤 분처럼 무슨 상어 알을 먹고 뭐 지르먹이를 뭐 말도 잘 안 나오네. 안 먹어봐가지고 상어 지느러미를 먹고 뭐 그런다는데 이것도 끝이 없을 거 아니겠어요? 얼마나 맛있는 걸 먹어야 될까? 얼마나 더 기름진 걸 먹어야 될까? 이것도 어느 정도 원을 닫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이쯤이면 됐지. 뭐 이렇게 하루 먹는데, 제가 그래서 교우들한테 자꾸 부탁을 드려요. 10만 가가지고 그냥 제발 이런 데 비싼데 요리집 가가지고 뭐 코스 요리 그런 거 뭐가 필요해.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면 그냥 설렁탕 한 그릇, 청국장 한 그릇 딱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고기 많이 먹어야 뭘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딱 집에서 된장국 하나 끓여주면 잘 맛있고. 근데 그거 하나라 몇만 원씩 그 투자해가지고 아우 주여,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접대 하나로 그렇게 먹어야 되는데, 물론 우리도 이제 그렇게 먹으면 좋죠. 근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먹는 거 그저 요즘 됐다 싶을 때 여러분 문을 닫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요 정도면 된 거예요. 그냥 내가 이렇게 먹고 그러면 된 거지. 사람들을 자꾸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투자하는 것도 풍성하게 하시려고 투자를 하시는데 그것도 요쯤 하면 됐어. 거기에 이제 몰입되면 다 잃어버리죠. 또 의의 열매, 그러나 이것들은 이제 확장시켜 나가야 됩니다. 가면 갈수록 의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혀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사도 바울도 넉넉하고 너그럽게 헌금하라 그랬는데 주 앞에 드리는 것들도 얼마나 기쁨으로 기쁨으로 조목조목 우리 교우들 보면은 교회가 여러 가지 면에서 보니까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구나, 조목조목 따져서 교회 살림 생각해서 참 이렇게 넉넉하게 기쁜 마음으로 정말 주의 비전을 향해서는 넓어져야 되겠지만 나는 청지기예요. 청지기. 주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그 생각을 가지고 얼마나 큰 집에 살아야 되겠습니까? 얼마나 좋은 차를 타야 되겠습니까? 그거 나쁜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자꾸 사람들 판단하고 막 정죄하고 그러면 안 되죠. 우리는 그분들을 잘 모르고 그분들이 주신 비전 잘 몰라요. 그러니까 함부로 뭐 그렇게 또 이게 원을 닫으라 그래가지고 이것이 막 가치 기준이 돼가지고 이러면 안 돼요. 그건 정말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가 그렇게까지 살 필요는 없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 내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참 중요해요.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관계예요. 내 필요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원이 부족하고 재정이 부족할 때에도 너무 주눅 들지 말고 하나님, 그래서 주께로 나와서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해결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관계예요, 관계. 필요가 필요한데 없을 때 반드시 그분 주십니다. 자, 여러분 히브리서 13장 5절로 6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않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절대 부족할 때에도 염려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분 앞에 당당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려워하시면 일을 또 만들어요. 여러분 절대 그렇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부족할 때보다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것이 조금 재정이 있을 때예요. 우리는 재정이 조금 생기면 마치 하나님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헌금할 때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요. 그저 지갑 꺼내가지고 얼마 있지? 지갑에 물어보고 통장에 물어보지, 그 재물을 주신 하나님께 사실 기도하지 않아. 이게 문제예요. 재정을 주신 분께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아요. 기준이 뭐냐? 내가 얼마 있냐 없느냐, 이걸 가지고 기준 삼아. 이것은 재정을 주신 그분께 사실은 잘못된 거예요. 우리는 물질과 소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정말 뭘 살 때도 이 원을 닫기 위해서는 반드시 한 가지가 필요한데, 돈이 있으면 쓰고 없으면 사지 안 쓰고 이러지 말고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 정말 제가 이 옷이 필요할까요? 사고 싶어. 그때 한 번 기도하는 거죠. 주님, 제가 이게 좀 필요한데 이거 사는 게 어떻겠습니까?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래서 마음이 편하면 살 수 있죠. 우리 하나님이 꼭 우리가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어렵게만 사는 걸 원치 않으시잖아요. 그분이 우리의 자녀인데 자녀들이 잘 입고 다니는 거 원하고 편하게 사는 거 원하셔요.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닙니다. 하지만 내게 주신 재정이라고 하는 것은 비전과 관계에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이 소비적인 사회 속에서 사람들 관계 속에 살다 보니까 너무 누추하게 살 수는 없으니까 필요하면 사죠. 하나님께서 그거 허락 안 하시는 분 아닌데 중요한 것은 뭐냐? 관계를 통해서 늘 결정하는 습관을 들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 예인이가 그렇진 않지만 뭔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제가 카드를 줬어요. 너 써라, 사라. 근데 이놈이 가가지고, 아니 그런 놈은 아니에요. 우리 예인이가. 걔는 뭘 사달라고 하나 해서 내가 걱정이지. 근데 예를 들어서 너 이거 사라. 그리고 카드를 빌려줬어. 그러면 그 필요한 것을 사면은 되는데 이놈이 필요한 걸 사다 보니까 하나 지가 원하는 게 더 있어가지고 나도 나한테 상의도 않고 그냥 지가 사버렸어. 그리고 와가지고 아빠 나 그거 샀어. 그러면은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여러분이 자녀들이 그런다면 기분이 좋아요, 나빠요? 황당해요? 황당해까지. 그렇지, 황당하다 그런. 아니, 우리가 자녀들이 좋은 거 지가 사고 싶은 거 사고 뭐 먹고 싶은 거 먹는 거 그거 싫은 거 아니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문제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문제 핵심 뭡니까? 권위. 아빠라는 권위를 생각지 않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살아있는데 내가 죽은 것도 아니고 내가 그렇게 다 쓰라고 한 것도 아니고 필요한 거 있어서 줬는데 권위를 무시하고 행동하는 거죠. 전화 한 통이면 되는 거야. 아빠, 나 그거 사고 싶은데 사도 괜찮아요? 전화 한 통이면 되는데 그걸 안 해. 안 하고 지멋대로 해요. 그러면 이것은 정말 그 돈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거는 권위의 문제예요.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사실은 문제가 되는 거죠. 돈이 여러분들의 모든 결정을 그 권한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맘몬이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해 나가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재정을 주셨거든요. 그분이 쓰라고 주셨다. 이게 참새 믿음인데 정말 그분이 주셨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뭐 하나 살 때에도 보면 주님 이거 하나 좀 더 괜찮을까요? 마음에 좀 편안히 있고 그러면 씩 웃고 하나님, 야, 너 그런 것까지 가지고 너무 그런 거 아니냐? 알겠습니다. 우리는 이 기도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의 원을 조정해 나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의 재정의 주인은 절대적으로 여러분 지갑이 아닙니다. 통장이 아닙니다. 사람의 눈이 아닙니다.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에요. 그분. 정말 그분과 관계를 그렇게 맺어야 필요할 때마다 그분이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분의 권위를 싹 무시해버리고 내가 쓰고 싶은 대로 다 써놓고 나중에 부족하다 그러면은 달라고, 하나님 저 없어요. 그러면 그분이 뭐라고 그러시겠어요? 에이, 여러분 자녀들이 필요한 대로 다 써놓고 또 달라고 그러면 여러분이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래 알았다. 순한 마음입니까? 아니면 이 권위의 문제는 중요합니다. 맘몬은 자꾸 우리들에게 새로운 걸 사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금년도를 지나가기 전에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여러분 가계부 쓰는 거 싫잖아요. 잘 안 쓰잖아요. 그렇죠? 통계에 의하니까 사람들이 적고 하는 사람들이 10%, 10명이면 한 명밖에 안 적는데. 그러니까 지금 써라 그래도 제가 그런 설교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안 쓰기 때문에 소용없어. 쓰라 그래도 <laughs> 안 써요. 그 부담한데. 그래서 제가 그 설교를 이번에 못 하는데 사실은 쓸 필요가 있거든요. 한번 이렇게 써보면은 저도 이렇게 5 항아리 이렇게 주잖아요. 그러면 5 항아리에다가 이제 이렇게 봉투를 넣어놔요. 그러면 언제 들어와서 언제 나갔다 써놓고 이게 얼마 있구나. 근데 이걸 누굴 도와야 되는데, 아 연말이라서 이걸 도와야 되는데, 아, 이게 부족하네. 요거는 그러면 언제 좀 그치? 다 이렇게 써놓죠. 써놓고 이렇게 보죠. 그리고 필요하면 또 기도하고. 써놓기 시작하면 금방, 저는 본래 저희들은 에니어그램 여러분 꼭 공부하셔야 될 이유가 에니어그램에서 사람 판단하는 거 아니고 처음에는 그런데 제 자신을 보잖아요. 우리 에니어그램 3번 저희들은 외모를 중시 여기는 사람들이에요. 옷 같은 것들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그러니까 굉장히 그런 것에 민감한 사람들이라서 제가 이렇게 써서 제 자신을 보면서 원을 닫지 않으면 절대로 안 돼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건 있고 요건 요 정도 충분해. 다 적어가지고 쓰다 보면은 금방 이게 원이 생겨요. 그리고 또 그렇지 않으면 주님 한번 기도하면은 주의 마음이 느껴지면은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원을 닫는 훈련들을 자꾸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하셔야 돼요. 제가 언젠가 간증을 했던 우리 저를 영적으로 제가 집에 쫓겨나서 갈 데 없을 때 한 가정에 제가 가서 살았다 그랬잖아요. 그분 가정이 참 그때 또 벌써 30년 전인데도 그때 그분들이 그렇게 사시는 분들이셨어요. 그분들에게서 제가 많은 걸 배웠죠. 그분들은 결혼할 때도 그렇게 결혼을 시켰어요.
결혼시켜야 된다 그러면 목록을 뭐 결혼 반지 필요하고 뭐 결혼 예물 필요하고 뭐 결혼 음식들, 축의금, 아니 저기 신혼여행 그런 걸 아예 자녀들과 함께 쫙 앉아가지고 다 적어요. 적고 그러면 예단을 위해서 뭘 할 거? 넌 뭘 하고 싶니? 반지는 뭘 할 건데? 반지, 다이아 반지, 또 뭐 써라. 다 써요. 그리고 이거를 놓고 그 자녀와 함께 전체적으로 기도를 해요. 가정 예배를 드리고. 무슨 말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자녀들과 함께 딱 결정을 해요. 야, 이게 정말 필요하냐? 너 결혼하는데 다이아 반지가 꼭 필요하냐? 꼭 물어봐요. 자녀들한테. 너 이거 꼭 필요하냐? 그러면은 거기서 조정을 해요. 그러면 원을 좀 닫죠. 그리고 난 다음에 예산을 꼭 세워요. 세워놓고서 그 예산을 가지고 그냥 쓰는 게 아니라 그 예산을 가지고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데를 다 찾아가지고 차액을 남겨요. 또 다 남겨놔요. 결혼식도 축의금 같은 것들을 다 누를 때 이미 용도를 다 정하죠. 신혼여행도 너희들 어디 가고 어떻게 되는가 다 정해요. 그래서 그분들은 결혼식을 끝나고 나면 저 앞에 십일조 다 드리고 또 인사할 때 다 인사하고, 그리고 남은 것들은 절대로 자기 개인적으로 안 쓰더라고요. 그분들은 그 집에 거실에 가보면 이게 세계 지도가 있는데 <laughs> 자기 선교 왔는데 돕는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이 쭉 있어요. 그러면 그 남은 것들 가지고 조금씩이라도 다 나누고 교회 예물 드리고 다 나눠가지고 그 예물 산 거 차액, 싸게 산 거 차액 자기들은 안 써. 딱 모아놔. 그리고 다 해서 그걸 가지고 다 선교를 해요. 그분들이 지금은 80이 넘으셨어요. 이제 제 부모님처럼 생각하는데 그분들이 그렇게 살아서 저를 도왔어요. 그러니까 저라는 목회자 한 사람을 세우는데, 물론 그분들이 풍족하게 돕지는 않죠. 절대로 그렇게 돕는 분은 아닙니다. 그분들은 절대로 그렇게 안 도와요. 하지만 그 한 가정이 정말 뭐 군인이었으니까 얼마나 뭐 돈이 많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분들, 하지만 그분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다 알죠. 그렇게 살면서 돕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서 정말 좋은 선교사님들을 세워나가고 목회자들을 세워나가는 거예요. 참 그러한 삶 있어서가 아닌 거죠. 다 쪼개고 쪼개고. 그렇다고 그분들 만나보면 인색하지 않아요. 또 사람들 사는 거 가지고 그 원을 가지고 간섭하고 왜 이렇게 사냐 그런 말 일치 않아요. 그건 각자의 삶이라는 거죠. 그건 각자에게 주신 것이고, 나는 이런 은혜가 있어서 이렇게 사는 것이고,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막 한탄하고 그렇게 살지는 않아요. 그런데 깊이 들어가 보면 그 삶 속에 그러한 깊은 삶의 원칙들이 있어요.
제가 30년 그분들, 제가 신학교 1학년 때 그분들 만나서 거기서 아이들 3명 가리키면서 살아오면서 끝나고도 계속 뭐 이런저런 일들 지금도 부모님처럼 이렇게 연락하고 모시고 찾아가고 그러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도와야 될 입장이죠. 하지만 지금도 그분들은 자기들의 삶 속에서 계속 그렇게 살아요. 이 필요의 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데 때에 따라 조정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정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자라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쓰임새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도 6개월에 한 번 정도씩 조정을 하고, 또 넉넉하게 사람들이 기쁘게 하기 위해서 정해놨다고 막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그러면 가해자가 돼요. 가해자. 사람들이 그 곁에 안 와요. 돈이 또 하나의 수단이 돼. 원칙이 되고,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됩니다. 가정에 아셨어요? 내가 얼마나 돈을 벌어왔는데 그리스도냐 막 이러면은 이제 가정이 심각해져요. 그러라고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또 그러면 돈밖에 모른다고 막 서로 싸워야 되고 피해자가 생기고 죄의식 갖게 되고, 그러면 이건 또 다른 악이 되는 거죠. 그러라고 있는 게 아닙니다. 무슨 말 이해되시나요? 그런 것은 아닌데, 그래도 이것이 가정 안에 기초가 되고 삶의 원칙이 되니까 그나마 우리가 이 소비 시대 속에서 우리를 지키고 자기의 품위를 지키면서도 무리가 되지 않고, 그러면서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우리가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지금 언제든지 재정 문제는 지금 여기 있는 것부터 출발해야 되는 거죠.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아셨죠? 지금 먹고 살잖아요. 그렇죠? 없으면 먹고 살아요. 뭔가 쓸 게 단돈 몇십만 원이 있잖아요. 그렇죠? 아, 대답 좀 해봐요. <laughs> 거기서부터 출발하셔야 돼요. 뭐 두려우면 하겠다 아니에요. 지금 내가 작든 크든 그 속에서부터 또 항아리도 나눠놓고, 항아리가 이제 항아리를 구입해야 되니까 저 용도가 조금 어떨지 모르겠는데 오늘 저녁에 대안을 좀 여러분께 <laughs> 제시했으면 좋겠는데, 좀 우리가 쉽게 할 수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찾아가지고 자꾸 자꾸 해나가셔야 돼요. 그래야 주님과의 관계가 생겨요. 신뢰감이 생깁니다. 아셨죠? 그것만 생기면 제가 늘 경험하는 것인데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경험된다. 그분과의 신뢰관계가 형성되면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생겨요. 지금까지 우리는 내 멋대로 살았잖아요. 없을 때는 주여 구해놓고 주시면 <laughs> 주시면 내가 주인처럼 살았잖아요. 돈이 시키는 대로 했잖아요. 있으면 쓰고 없으면 안 쓰고. 그건 주님과의 관계를 깨뜨리는, 주님의 권위를 무시하는, 주님과의 관계를 세우지 못하는 일일 수 있었을지 몰라요. 하지만 이제부터 우리는 그러한 신뢰관계를 쌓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불을 이동시킬 수 있는 분이시고 얼마든지 여러분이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를 위해서는 분명한 신뢰관계가 필요해요. 그래서 뭐 하나 음식 하나 먹을 때도 아, 저걸 꼭 먹을 필요가 있을지 주님 또 기도해보고, 뭐 하나 좀 필요하면 주님, 하여튼 주님과 교제, 재물 쓰는 것에 대해서 교제하기 시작하면 원이 생깁니다. 아셨습니까? 일부러 막 그렇게 하지 않아도 주님 하면 벌써 느껴지는 게 있어. 아이고, 누가 어려운데, 아이고, 이거 내가 이룰 수 있나? 안 되지 이거. 주님 하면. 그런데 그거는 늘 여러분에게만 적용시켜야 돼요. 옆에 부인한테, 남편한테, 자식들에게 적용시키면 안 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을 보고 자연스럽게 배우게끔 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그 이상한 장로님 그분들한테 한 번도 이거 교육받지 않았어요. 한 번도 이렇게 살아라는 말 안 들었어요. 근데 옆에서 보면 느껴져요. 이해되시죠? 그게 진짜 배우는 거예요. 절대 이걸 가지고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시면 반발 생겨요. 절대로 그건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서 재정 문제를 가지고 새롭게 관계를 형성하면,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이 뭡니까? 제가 어떻게 이 길 걸어왔겠습니까? 주님의 역사가 있어. 그렇게 살아가면 초자연적인 역사가 있다. 그것이 저의 고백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것이 저의 <laughs> 고백이에요. 어떻게 살아왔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분이 하시는 거예요. 순간순간 그분이 하셔. 이게 놀라운 고백입니다. 이게 고백이에요. 이게 고백. 여러분들 안에 그런 믿음. 자, 오늘 저녁까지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 다 따라합시다. 원을 닫아라. 이제 그만 닫으십시오.